삼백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세 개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다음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라고 합니다. 일 번부터 봅시다. 나온 눈의 수의 최소값이 오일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개의 주사위에서 나온 눈의 값들은 오, 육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를 식으로 표현해주면 결국 이 파이 삼으로 써줄 수 있을 거고 이는 여덟 가지입니다. 이때 나온 눈의 최소값이 오여야 하므로 육, 육, 육이 나오는 케이스는 제외해줘야 하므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는 칠이 되겠죠. 서로 다른 세 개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 전체 경우의 수는 이백십육 가지이므로 첫 번째 문제에서의 확률은 이백십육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봅시다. 나온 눈의 수의 최대값이 오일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이때 세 눈의 수가 각각 최대값이 오이려면은 세 눈의 수가 각각 일, 이, 삼, 사, 오 중 하나여야겠네요. 이는 결국 오, 파이, 삼으로 써줄 수 있을 거고 이는 백이십오입니다. 이때 최대값이 오여야만, 오여야 하므로 오의 눈이 나오지 않는 일, 이, 삼, 사의 눈만 나오는 사, 파이, 삼, 육십사 가지 경우는 제외해야 하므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문제의 조건에 맞는 경우의 수는 육십일 가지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이백십육분의 육십일이 됩니다.